검찰은 또 롯데그룹 총수 일가의 비자금 실체를 밝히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을 중심으로 한 수상한 자금 거래 내역을 포착하고 이 자금 담당 임직원들을 불러 비자금 조성에 퍼즐을 맞추고 있습니다. 민경호 기자입니다.
검찰은 주말인 오늘도 롯데그룹 자금 담당 임직원들을 불러 수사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검찰은 앞서 총수 일가의 자금을 오랫동안 관리해온 것으로 알려진 최정병 롯데카드 사장을 그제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롯데그룹 사장급 임원 가운데는 처음 조사한 것으로 검찰이 총수 일가 비자금 조성과 관련해 어느 정도 물증을 확보했다는 뜻으로 분석됩니다. 이 때문에 이르면 다음 주부터 롯데그룹 핵심 임원들에 대한 소환 조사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그룹 비자금 조성과 관련해 주목되는 부분은 롯데케미칼에 대한 수사입니다. 롯데케미칼은 한 해 5조 원에 달하는 석유화학 제품 원료를 수입하면서 롯데상사, 일본 롯데물산 등과 부적절한 거래를 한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롯데상사 회계장부에는 2012년까지 롯데케미칼로부터 받지 못한 8,900억 원의 미수금이 있었는데 한 해 뒤 2,400억 원으로 미수금이 대폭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찰은 별다른 이유도 없이 장부에서 미수금 6,500억 원이 사라진 것이 비자금 조성을 위한 내부 거래의 흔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SBS 민경호입니다.